지하실은 그냥 언제나 다 무서운 곳인 것 같아. 어?
Dark Falls Asylum.
정신병원?
You are now being connected to the next available representative. Please hold.
아, 병원의 지하실이지. 우리? 아니, 이 귀신이 뭐길래. 다크폴즈 정신병원? 꿈에서 자주 보던 장소다. 그곳에 가면 매번 악몽으로 바뀌었다고? 이 두 자매가 어릴 때 여기 뭐 정신병원에 있었나? 그러지 않고서. 어야, 뭐야. 어, 깜짝아. 어, 놀래라. 뭐야? 정말 다행인 건 이게 아웃라스트가 아니라는 거야. <laughs> 아웃라스트였으면 아, 제가 막 누가 쫓아오고 이런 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피? 근데 정신병원 아니라 여기 그냥 집이죠? 아, 여기 언니 집이지? 맞죠? 언니 집이지? 어, 순간 정신병원이라고 그랬나 아까? 거실? 연결되어 있나? 어, 깜짝아. 아, 쥐! <laughs> 쥐 때문에 놀랬어. <laughs> 음, 뭐야? 전구? 보라 색깔 전구? 어? 뭐지? 내 이름이 적혀있다. 달리아는 누구지? 어, 언니랑 그 달리아라는 여자랑 뭐가 있나? 음, 녹슬었고 다쳤고요. 여기는 이제 더 할 거 없을 것 같고, 지금 우리 집 고양이가 나를 방해하고 있어. 아니, <laughs> 아니 자꾸 막 이어폰 줄을 핥어. 이상한 소리 나. <laughs> 왜 이래. 지금 마이크를 바꾸고 나서 소리가 에이에스엠알처럼 너무 잘 들리는 것 같더라고요. 좀 전보다는 좋아진 것 같은데 이, 이 소리가 이렇게 자꾸 들릴 줄 몰랐네. 지금 우리 집 고양이가 제 무릎 위에 같이 있어요. 덜 무섭겠지? <laughs> 음, 뭔가를 적실 수 있대요. 뭘 적실까? 어, 이거 아까 고무.
뭐야, 뭐 없네. <laughs> 뭐 없는데. 뭘 적실 만한 게 지금은 없으니까. 뭐지? 팔? 아, 어? 여기 아니구나. 되게 비슷하네. 여긴 또 어디야? 너무 여기저기 다 있는 거 아닌가? 일단 여기부터 가볼게요. 될 수 있는 것부터. 잠그면 풀어지구나. 뭐야 또. <laughs> 오! 씨씨티비야? 집 안에? 헉! 와우. 오, 소름 끼쳐. 진짜 소름이다. 와, 누가 저렇게 지나가면 아무것도 못하, 못할 것 같아. 외관상으로는 몇 년 전부터 폐병원이 된 것 같다. 그렇다면 누가 내 편지에 답변을 해준 걸까? 방문하라는 편지를 수도 없이 받았는데. 음, 그러게. 다 된 건가, 여기는? 다 됐네요. 여기 왜 자꾸 느낌표가 뜨지? 아! 뭐가 있었구나. 어, 다 됐네. 여기에는, 아! 이거! 역시. 됐나? 야외? 불을 꺼야 되나? 어? 지금 얘가 여길 비추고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얼룩을? 불을 꺼야 보이는 거 아니야? 이걸 켜야 되는데 지금 이게 어디로 연결되어 있거든요? 눈알? 음... 뭐 아직 적실 만한 걸 갖고 있진 않는 것 같은데. 아닌데? 음... 뭐 자꾸 여기서 뭘 할 수 있다고 뜨는데 모르겠어. <laughs> 딴 것부터. 사진? 네가 그리워 홀리. 나와 언니의 사진이다. 날 그렇게 보고 싶어 했으면서 왜 한 번도 연락을 하지 않았을까? 그니까. 무슨 일이 있었나 봐.
닦을 걸 찾아야겠네. 부셔. 아니야? <laughs> 뭐만 하면 부실라고. 그래요? 여기서는 다 된 건가? 그러네. 아, 이상하다. 여기 대체 뭐야? 여기서 음, 뭐 내가 안 했나? 아, 거미줄? 음. 이런 것까지 해야 되다니. 음, 둘 다 들어가고 싶지 않네. 참. 왼쪽은 들어가면 다칠 것 같고 <laughs> 오른쪽은 그냥 들어가고 싶지 않고. 어? 기억난다. 이 사진. 할아버지가 찍어주셨다. 잠깐만. 이때 집에 누가 있을 리가 없는데? 이 층 창문에 서 있는 사람은 누구지? 엄마는 항상 이 층을 잠가두고 우리가 올라가지 못하게 하셨다. 뭐야? 사진 찍는데 뒤에 저렇게 찍혔으면 진짜 무섭겠다. 어? 언니는 초자연적인 현상이 나오는 현상이나 고대 의식, 악마 같은 것들이 나오는 책을 좋아했다. 책으로 공부를 하기도 하고 집에 토템을 잔뜩 가져다 두기도 했다. 부적, 토템이 집에 얼마나 널려 있었는지를 생각해보면 언니도 어떤 부적한테 도움을 받아야 할지는 몰랐던 것 같다. 음... 왜 이렇게 미신 악마에 관한 책들이 많지? 언니가 뭔가 있구나. 그 달리아라는 여자한테 씌인 거 아닐까라는. 문 안 닫았네? 오, 천장이 뚫리는데요? 버려진 집 같은데 어떻게 불이 켜져 있지? 그러네. 음. 가시인가? 뭐야? 어? 어린 홀리. 아, 우리 엄마가 죽었을 때 난 고작 열한 살이었다. 헤더는 내가 엄마의 시체를 발견했다고 하는데 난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는다. 그때부터 삶이 제대로 흘러가지 않았다. 나름 우리 집도 고쳐보고 내 삶도 돌려보려고 노력했는데 엄마의 방은 언제나 굳게 잠겨 있었다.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자주 다투기 시작하셨다. 그러다 할아버지는 작업실에서 나오지 않으셨고 영영 돌아오지 않으셨다. 곧 할머니가 아프기 시작하셨고 우리는 근처에 있는 기숙사 학교로 옮겨야만 했다. 우리는 모두 엄마의 죽음을 서로의 탓으로 돌렸다. 그렇게 해서 나아질 것은 아무것도 없었는데도 말이다. 할머니마저 돌아가시고 나자 나는 내 인생을 혼자 짊어져야 했다. 아, 얘가 그 충격으로 기억이 안 난다고 한 것 같, 기억이 나지 않는다는 것 같고, 헤더. 그래서 둘이 약간 사이가 안 좋았구나. 음. 아, 수집품을 잘 봐야겠네요. 이게 내용 스토리를 이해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네. 모든 창문에 못질이 되어 있다고? 뭐지? 난 밑에 걸 클릭했는데? 밑에 뭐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걸 클릭했는데 요게 나왔네요? 헉, 이게 뭐야? 상자? 이, 저 원이 이건가? 헉, 진짜네? 손전등. 왜 이런 걸 주는 거죠? 공포게임에 제일 무서운 게 손전등 아닌가? <laughs> 와, 그 어두운 거를 손전등 하나로 비추고 가야 한다는 게. 얘 나오는 건가? 어, 근데 나가기 전에 어, 여기가 어디지? 이게 그 밖으로 나가는 길 아닌가? 그런 거 같네요. 그러네. 나무 사이에? 그래? 비춰봐. 안, 아니네? <laughs> 이건 진짜 아닌 것 같아요. 그래. 아! 어! 아, 이렇게도 바뀌네? 뭐야? 맞는데. <laughs> 얘가 내려다보는 게 맞겠지? 어. 응. 괜히 초보자 했나? 너무, <laughs> 너무, 너무 쉬운 것 같은데. <laughs> 괜히, 음, 초보자를 했나? 배터리? 아, 이게 밖에 그 조명 그건가 보다. 여기서 또 할 일이 있다고요? 뭐가 있지? 나무에서 뭔가 반짝이는데 이게 아닌 것 같다며. 어? 뭐야? 아, 그냥 해봤는데. 여기에 와서, 아, 여기가 대체 뭘까? 이게 물을 찾고 하라고 하는데, 어? 뭐야? 음, 아니야.
아, 여기다 연결시키는 거구나. 어, 뭐지? 어, 그리스어를 보는 것 같다. 써놓는 게 좋겠어. 알겠다. 알겠다고? 썼니? 썼구나. 다, 다행이다. <laughs> 난 저거 보고 가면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무섭지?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여기였었나? 아, 여기가 아닌데? 여기. 이렇게 딱 해주니까 너무 좋다. 아, 순서구나. 바꾸는 게 아니고 요거. 근데 체험판 치고 굉장히 오래 가지 않아요? 근데 이거 좀 궁금하다. 그 뒷이야기가. 어, 흑백이다. 뭐지? 병따개? 음, 편지. 어, 소각을 해? 추? 분동? 편지를? 음. 어, 열쇠 나왔다. 아, 병따개. 열쇠? 열쇠는 여기 있는데? 병따개는 어딨죠? 아, 그렇구나. 밧줄? 된 건가? 이건 얘. 어? 어, 뭐야, 왜 이래? 가위? 이거 자르는 건가? 가위로 뭘 하라고? 사진? 아! 일부라 그랬지. 밧줄의 일부.
음, 됐나봐요. 그리고 뭘 가져가지? 아, 또? 쓸모없대요. 근데 왜, 왜 이렇게 <laughs> 가만히 있는 거야? 쓸모없다면서. 어, 근데 아직 뭐가 할 게 남았나 본데? 이걸로 막 여기 닦는 거였나? 냉장고? 아닌데? 아, 여기였구나. 근데 여긴 뭐지? 왜? 아! 근데 이거를 밧줄? 음. 음. <laughs> 이렇게 할 수 있었네. 된 건가? 어, 아직 여기에. 음. 일칠이삼? 익숙한 그림 옆에 숫자가 써져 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해 보인다. 음, 비밀번호 일칠이삼? 일칠이삼이 뭐야 여긴? 아, 이게 넘겨다니니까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 여기였구나. 여기가 일칠이삼인가? 아! 구에서 영일 줄 알았더니 일이었네. 예.